이게 미는 거 미는 게 있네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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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, 밀어. 아 이거 아 집중을 해야 되는구나. 어 언제 왔어 얘? 오씨 뭐야? Please, <laughs> 야, 물리 엔진이 왜 이래 이거? <laughs> 물리 엔진이 왜 이러지고? 아 저기 섰다. 원래 원래 일편강요 아니에요? <laughs> 아 컷팅이 또 있어요. 총총 <laughs> 아. 총. 총, 총. 그냥 밀어버려 그냥 <laughs> 일로와 밀어버릴게 그냥 됐어 어디서 총질이야 만요제제 <목소리> 어저, 네, 잘난다. 내가 내가 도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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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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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내 도와줄게. 내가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내가 줄게 오! 먹지 마겁먹지마건 먹지 마건 먹지 마아모티마 컴모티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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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ybe we can kiss. Why not? 여기? 뭐뭐 <laughs> 뭐, <laughs> 뭐, 붕어야? 아니 근데 성인 기구들 이렇게 다 무기처럼 생겼어. 좀 볼까? 어우 역시 <laughs> 포대들이 다 노골적이네. 어 가자. 이상 뭐야? 이건 뭐 <laughs> 어필 어필이 좀 이게 보자 상세. 아반호사래요 <laughs> 소아과 간호사. 난세 마리의 귀여운 고양이를 기르고 있어. 싫어하는 것개 같은 사람. <laughs> 아 자기 고양이 키우니까 개 같은 사람 싫대요. 떨어지면 죽겠지? 어? <laughs> 아 저기, <laughs> 아 저기 <laughs> 위로 올라가려 했었던데 <laughs> 에헤이 혼내줘야지 참교육 갑니다 아왜 이렇게 돌아 야! <laughs> 미쳐버리겠네 진짜 여기 또 어디야 아 <laughs> 진짜 아이 어디야술 <laughs> <laughs> 한잔 마시고 <laughs> 어 뭐야 어 아이고 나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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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<웃음> <웃음> 내가 운전을 해서 너를 데려다 줄게. 너 타. 어. <laughs> 야, 술 마셨으니까 끝장 고기. 역시 술에 효과다. 드디어 들어가는구만. 오, 뭐야? 아, 들럽게 많네, 진짜. 아 됐다. <laughs> 아주 좋아.